이 고구락지가 경상도 말이지. 요거는 짠맛이 덜해. 요게 더 맛있어.
냉동실에 불빛이 안 보이지.
착하게 혼자 마누라 깨우지 않고 솔솔 먹어. 우리 남편이 이거 못 버리고 또 나중에 리뷰하려고 지금 여러 가지 사 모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잡동사니가 됐어.
아, 그렇지.
야, 너 그거 들어봤어? 찹찹찹찹찹찹 이렇게 하는데 나 그거 절대 못해. 이거 사기는 사갖고 내가 아까워서 쓰는데 이 작은 김치 냉장고는 없으면 되게 아쉬워. 마켓컬리 멤버스 할인. 이거 생기고 무슨 냉장고가 살짝 정리되는 느낌은 살짝 들어. 김치 냉장고 필요해서 제일 작은 걸 샀어 내가. 김치, 고추장, 된장, 고춧가루, 쌀도 나는 이렇게 10kg 사가지고 몇 군데 이렇게 덜어가지고 이렇게 보관. 이거 우리 엄마가 해준 이 고구락지가 경상도 말이지.
응.
<laughs> 서울말로 아마 무말랭이 요런 거 있고, 이거 우리 엄마가 약이라고 하는 매실.
무말랭이.
<laughs> 매실. 들기름 혹시나 해서 원래 이렇게 냉장 보관. 그 다음에 요즘 이거 먹으면 살 빠진다고 하는 파로.
음,
이거 먹고 홍진경 7kg 뺐대, 7kg.
음,
그 다음에 요거 잡고 컬리에서 요렇게 편하게 된 거 사가지고 이 잡고 괜찮아. 이거 항상 우리 집에 있는 거 순두부찌개 양념. 김치냉장고 뭐 김치밖에 거의 없으니까. 근데 이거 이 작은 김치냉장고로 없으면 되게 아쉬워.
음,
김치 곰팡이도 빨리 쓰고. 그래서 김치냉장고 진짜 제일 작은 거. 근데 요거 되게 쓸모있어 생각보다. 작은 김치냉장고인데.
음,
김치냉장고는 여기까지. 뭐 없어가지고 뭐 설명할 거 없어요 이거는. <laughs> 나의 내장을 공개하겠습니다. 냉장고 진짜 별거 없지만 처음에 내가 제일 설명할 게 바켄. 이거 생기고 무슨 냉장고가 살짝 정리되는 느낌은 살짝 들어. 이게 단점이 높은 게 좋긴 좋은데 높은 게 냉장고 높이랑 꽉꽉 차가지고 딱 맞아. 그래서 냉장고 높이 생각하고 사야겠더라. 이거 바켄 할 때. 나 바켄 살 때 내가 풀세트 샀거든? 근데도 모자라.
음,
다음에 공구할 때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 모자라가지고 또 양파랑 이런 것도 못 담았어. 알배추. 큰 게 훨씬 실용적. 바켄 이런 큰 게.
음.
작은 거는 몇 가지밖에 못 넣으니까. 이것도 바켄이구나. 이거는 피자 만들어 먹고 남은 그거 토마토 소스 남은 것도 이렇게 놔두고. 확실히 오래 가긴 하고 정리가 되니까. 근데 야채칸도 보통 요새는 비어있어. 이거 다 정리 거의 하면. 근데 내가 지금 야채가 조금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정리하고 곧 조만간 여기 거 몇 가지 먹으면 바로 여기 옮겨 담을 거야. 그리고 이거는 우리 엄마가 반찬 준 거 조금 덜어 먹거나, 아, 우리 딸이 아파가지고 죽 먹고 남은 거 아까워가지고 일단 놔두기는 했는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요것도 바켄에 다 못 넣어가지고 무하고 좀 남은 거. 이거 풀세트 2개는 있어야 될 것 같아. 다 정리하려고 하면 우리 집이 되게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 용기도 되게 괜찮더라. 실리콘인데 야도 되게 좋은 플래티넘 실리콘인가? 근데 이게 가볍고 이런 거 넣기가 진짜 좋더라. 그리고 요즘 내가 최애하는 스키니 라떼. 하루에 하나씩 꼭꼭 먹기. 편의점에 비싸가지고 이거 쿠팡에 사니까 좀 싸더라고. 쿠팡에 단체로 많이 오는 애들. 그래서 항상 사놓고 하나씩 먹고. 그다음에 요건 파인애플 먹다 남은 거. 우리 남편 절대 못 버리는 우리 피클. 이 피클 맛있더라. 나 도미노 피자 이 피클. 그 다음에 우리 집에 항상 있는, 끼었다. 항상 있는 이 정도 과일은 항상 있지. 딸기, 그러니까 우리 딸이 맨날 좋아하는 파인애플. 그리고 나의 거의 최애템. 이거 잠깐 나오고 말거든. 레드향. 레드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 천혜향, 한라봉, 이런 종류가 많잖아. 알지도 못하는 이런. 근데 레드향이 최고 맛있고. 딸기 이번 올해는 진짜 맛있게 많이 먹었어. 딸기 과일이고.
왜 내 참외는 안 보여주고?
참외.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최애 참외. 이런 할머니 같이 이런 걸 좋아해 맨날. 이제 할아버지인가? 그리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분홍 소시지 항상 사놓지. 이거랑 그다음에 떡국떡. 이거 유통기한이 되게 길어. 4월 20일까지야. 그래서 이거 항상 있으면 뭐 해도 어디다 항상 넣어놓고. 그 다음에 분모자. 우리 딸 마라탕용. 이거 비엔나 소시지 우리 집에 또 항상 급할 때 있어야 되는 거. 그리고 요거 닭갈비, 오아시스에 닭갈비 샀는 거. 근데 이거 냉장인데 얼어가지고 왔다. 냉동. 그럼 어차피 먹을 거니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약 같은 거. 원래 여기 계란 넣어놓은 건데 난 계란은 그냥. 근데 이 통 좀 불편하지, 계란.
음.
이거 사기는 사갖고 내가 아까워서 쓰는데 나중에 이렇게 또로록 굴러 나오는 건 그걸로 다시 바꿔야겠어. 이게 조금 불편. 이렇게 여는 건데. 근데 계란이 되게
이게 딱 계란이 너무 깊게 들어가. 빼기가 어려워 이렇게.
그리고 여기 뭔가 받치는 뽕뽕이도 별로고. 이거 그래도 샀는 건 써야지.
불편해. 음.
좀 쓰고 따를 때 나중에 사겠어. 그다음에 이제 여기 뭐 이거 우리 집 최애 치즈가 이런 거.
그냥 자주 먹는 거지.
자주 먹는 거. 그래서 와사비 항상 준비해놓고. 이건 우리 딸 간식. 아, 오늘 되게 띵띵거리네 자식이. 다음에 서울우유. 항상 우유는 있고 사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인데
홀그레인
이거는 이거 이름 자꾸, 아, 내가 먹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변비약 유산균 드시모네.
변비약.
이거 진짜 좋아해. 이거는 다 먹고 사은품 받았는 거 이제 남아서 이거 다 먹어야 돼. 드시모네 이거 최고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거 빨리 먹어야 돼. 트러플.
음.
진짜 맛있어 이거. 근데 이거 샌드위치 만들 때나 파스타 만들 때나 이거 트레이더스에서 샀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요새 코스트코에도 이거 비싼 거 들어오는 것 같더라.
내가 자세히는 안 봤는데. 그리고 센트룸 우먼 비타민 바라민. 이거 최화정 유튜브에서 본 중국 이거 맛있고 나는 이 소스를 알기 전과 후로 나뉜다. 나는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배고플 때 그냥 밥에 막 비벼 먹고.
음.
이거 비슷한 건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 요거는 약간 짠맛이 있고 요거는 짠맛이 덜해. 요게 더 맛있어.
난 그거 훨씬 맛있다.
요거는 일본 거 같아. 요거는 일본 거고 요거는 중국 거고.
음, 음. 옆에 그것도 맛있어.
그 다음에 이거 오빠 알지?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옆에 저거, 어, 호랑이.
아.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얘를 찾다 보니 얘가 평가가 거의 만점이더라고.
얘도 맛있어.
고기, 야는 고기.
응.
호랑이 고기인가?
<laughs> 호랑이도 맛있어.
<laughs> 매운 소고기장. 소고기. 소고기 15%인데 소고기를 할 수 있나? 요건 우리 남편 제일 좋아하고.
제일 좋아, 난 제일 좋아하는 건 그 마늘 제일 좋아하지.
마늘, 아, 그렇지.
응, 응.
이거는 다 같이 좋아하지. 그다음에 이거는 뭐, 그거 맨날 와사비 아는 거고. 아, 이것도 은근 맛있어.
어, 괜찮지.
만능 마라소스.
응, 응,
우리 딸 때문에 우리 마라 입문해가지고. <laughs> 진짜. 이거 비빔장. 팔도 비빔장. 그 다음에 이거 해선장.
응,
내가 쌀국수 좋아하니까 쌀국수 이런 거 넣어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네, 뭐 이거 뭐 불닭 소스. 이거 이런 거 요새 누구 집에 다 있을걸? 불닭 이런 거.
응.
중고등학생 있으면. 이거는 이제 안초비, 엔초비. 저번에 엔초비 김밥 이거 어떻게 활용을 잘 몰라가 못해가지고 파스타에 좀 넣어주라.
파스타 먹으면 된다.
난 이거 너무 맛있어.
응, 응,
이거 뭐 너무 맛있어 나는. 나는 원래도 그거 젓갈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 다음에 이건 바질 페스토. 그냥 빵에 그냥 대충 발라서 먹어. 식빵 같은데도. 식빵 같은데 대충 바르고 치즈 하나 얹어서 나 그냥 먹어 배고플 때. 그 다음에 얘들 비비드, 저칼로리, 나의 마음의 안정을 주는 아이들. 이거 다 샀어, 소스. 다 사가지고 그냥 다 잘 먹잖아, 이거. 전부 다. 그 다음에 요새 이것도 모든 집에 있을걸? 참소스인데 이것도 나 저당이 나오더라고. 그래, 저당 사고 얼마 전에 그거 다 먹었는데 그거 뭐지? 겨자 들어있는 거.
응,
겨자 들어있는 거 그거 맛있더라.
응.
어.
가끔 근데 와사비 들었는 거.
어.
응.
그 다음에 뭐, 그거 다 먹었어.
아, 그거 다 먹었어? 어.
그 다음에 기념작인가? 삿포로 클래식 삿포로 외환 파는 맥주 한 병. 맥주는 잘 안 먹는다 우리가, 그지?
응. 술 자체 잘 안 먹어.
술을 많이 먹지 않아서 삿포로.
가끔 먹어.
그래도 가끔 먹지.
응, 응,
우리는 양주 먹지. 요새 하이볼이나 양주 먹고.
응.
외국 갔을 때 한두 병 사가지고 이렇게 하이볼로 먹지. 요렇게 냉장실. 냉동. 그다음에 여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내가 요렇게 꼽아놨고, 이거는 뭐 어디 다른데 우리 남편이 이거 못 버리고 또 짜장 이런 거 한 개라도 들어있으면 못 버려.
아, 그렇지. <laughs>
이거 볶음밥에 들어있었는 걸걸?
그래, 맞다, 맞다. 코스트, 아, 저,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볶음밥.
트레이더스, 트더, 우리 트더도 자주 가니까. 자, 밑에부터 보여주면 우리 고기 칸.
이 정도는 맨날 있어야 돼. 우리 집은 고기 좀 좋아하니까 남편도 좋아하고 우리 딸도 좋아. 그리고 고등학생도 갑자기 엄마 고기 해줘 이러는데 집에 냉장실에 고기 없으면 이거라도 있어야 되니까. 이거 대패랑 우리 딸 대패 좋아하잖아. 대패 좋아하고 요즘 이제 우리 소고기 먹는 집 한우. 와, 이거 진짜 괜찮아.
그거는 괜찮아.
마라에 넣어서 비린내도 안 나고 기름기도 좀 적고. 두 개씩 사놓지, 두 개. 두 개. 아, 그리고 요거는 차돌.
남은 거.
차돌 먹다. 이것도 진짜 트레이더스 가면 우리 이거 꼭 사잖아.
트레이더스 차돌.
나중에 트레이더스도 한번 장보러.
이걸 빼놔라.
우리 해야 돼. 괜찮아, 여기는 이제 소분하는 통, 한우 불고기 코스트코 거 내가 소분해서 넣어둔 거. 이렇게 넣어놓고. 근데 이것도 굳이 냉동통에 안 넣어, 나는. 생각보다 빨리 먹기도 하고.
말라고 이러는 거.
굳이 이게 뜯어서 우리가 먹고 남으면 그렇게 하겠지. 우리는 이거 한 팩 뜯으면 그냥 한 팩 다 먹으니까 굳이 뭐 이걸 나눠서, 그리고 뭐 나눠서 할 만큼 오래 여기 있지도 않고.
<laughs>
근데 이것도 괜찮더라.
맛있다, 그거.
근데 이거보다 아워홈, 트더 아워홈 함박이 더 안 맛있더라.
그게 좀 더 맛있다.
그게 더 맛있고 이거 비싸더라. 이거 한우라 가지고. 굳이 그 트레이더스 갔다 오면 요건 안 사도 될 것 같아. 너무 비싸서.
나 얼마인지 모르겠다.
냉동식품인 주제에 조금 비싸더라. 그다음에 우리 딸이 짜장면 좋아해서 급하게 엄마 짜장면 하면 이연복.
그거 맛있다.
이거 마켓컬리 멤버스 할인. 그래서 내가 사놓고 뭐 닭갈비 우리 딸 우리 없을 때 와서 자기 혼자 먹는 거. 이제 근데 코코코 진짜 가기는 해야 돼. 삼각김밥하고 다 먹었어. 그다음에 우리 가족 최애 만두. 이거는 내가 항상 얘기했기 때문에 마켓컬리 편 이런 데서. 이거 그냥 기본 맛은 우리 남편 거. 이거는 우리 공주 거.
김치만.
김치만두. 최애. 그냥 뭐 냉동. 이거는 그때 샀는 거. 김 참깨 송송. 근데 이거 있으니까 이건 손이 잘 안 가더라.
이 만두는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
이거 그래도 이거 맛있어.
그런가?
나는 맛있던데 김맛 좋아하기 때문에.
특별하지 잘 모르겠다.
그다음에 이런 것도 꼭꼭 있어야 돼. 한돈 수제 양념갈비 되게 맛있대 이거. 이거 처음 사봤는데 저번에 사갖고 넣어놔서 이제 냉동이라 가지고 해 먹어야지. 이런 필수품이 우리는 일을 하기 때문에 집에 냉장고 꼭 있어야 돼. 내가 양념을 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 근데 내가 고기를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하니까 우리 집에 고기가. 그다음에 이거 우리 남편이 혼자 그냥 내가 자거나 하면 혼자 먹는 갈비탕. 나는 고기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해서 우리 남편 이런 거 얼큰 우거지 갈비탕이라든지 이거 뭐지? 순댓국, 빨간 순댓국 이런 거 사놓으면 혼자 착하게 혼자 마누라 깨우지 않고 솔솔 먹어. <laughs> 어느 날 보면 없으면 내가 또 채워넣고, 어느 날 냉동실 보고 없으면 내가 또 한두 개씩 채워넣고, 항상 이런 식이지. 이런 거 빼고 코코 가서 막 사는 거 빼고. 이것도 코코 남은 거.
최애템 중에 하나.
그렇지, 최애템. 막 그냥 휘뚜루 마뚜룩 하는 그런 거. 그다음에 이건 먹다가 우리 이런 거 한참 잘 먹었는데 꼬마 돈가스 요새 안 먹더라.
요새 좀.
요새 이런 거 잘 안 먹더라. 그리고 이거는 마켓컬리 감자튀김. 한 1인분씩만 포장해서 팔았으면 좋겠어. 맨날 이렇게. 이거는 이제 금방 다 먹어. 통알고추튀김 이제 진짜 조금 남았다.
진짜 아껴 먹고 있다 지금. <laughs>
그다음에 우리 집에 꼭 또 항상 있는 게 낙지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우리 집 항상 있어야 돼, 쭈꾸미가. 근데 이거 맛있잖아.
음. 니가 잘 먹으니까. 니랑 같이 잘 먹는 거네.
그 다음에 이거 유부, 이거 요즘 들어서 이거 맛들인 거.
음.
이거 최고. 이거 엄마도 좀 시켜줘야 되는데 너무 맛있는데.
음.
그 다음에 투다리 김치 우동 시그니처 투다리. 이거 새로 사봤어요. 근데 저번에 샀는 마켓컬리 취리 김치 우동 그것도 맛은 괜찮겠다. 난 조금 맵더라 내한테는.
음.
근데 이것도 안 먹어봐야지. 근데 이것도 글자가 얼큰한 국물이네. 그래도 맛있어. 근데 이런 거는 웬만하면 실패하지 않다. 그 다음에 쫄면. 우리 집에 항상 있는 거 쫄면이랑 만두랑 비빔만두, 쫄면 이렇게 먹지. 이건 뭐야? 그리고 우리 집에 또 있는 거 우리 이거 이런 거 좋아하지? 알탕.
음.
얼큰한 거.
음.
맞지 뭐 이렇게. 근데 지금은 이게 되게 작은 편이에요. 작은 편이에요. 지금 거의 다 먹어.
그렇지, 뭐 없지.
원래는 꽉 채워 한 번에 그냥 가가지고 확 채워놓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채워.
냉동실 불빛이 안 보이지. 그래야 뭔가 좀 마음의 안정이 되는.
그렇지, 그렇지. 깜깜해야지. 냉동실 깜깜해야 우리 집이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빨리 맨날 꺼내 먹는 버터랑 버터랑 우리 이 치즈 빵 먹을 때 급하게 먹는 체다, 그냥 비닐 벗겨 먹는 체다 치즈 그런 거, 요런 거 여기 넣어놓고. 이거는 이제 장 보러 갈 때 <laughs> 그 보냉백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보고 한 개씩은 꼭꼭 요 정도는 놔둬.
음.
그다음에 여기 제일 밑에 이제 밀가루, 우리 부침가루 제일 많이 해 먹으니까. 그다음에 이 안에 수제비 가루도 있어. 수제비 가루도 있고 부침가루. 가루도 한번 사면 다 소비하기 힘든 유통기한 적어가지고 이렇게 다. 요거는 밥, 냉동 밥이고. 이거 나중에 리뷰를 해야 되는데, 원래 나도 똑같은 거 다 사고 싶은데 나중에 리뷰하려고 지금 여러 가지 사 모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잡동사니가 됐어. <laughs> 그래, 어쩔 수 없어. 샀으니까 쓰기는 해야 되고 또 써봐야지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잖아.
음.
나는 다 써보고 여러 가지 말하고 싶은데 하나만 사가지고 할 수 없으니까 우리 집 냉장고가 이렇게 거짓골이 되더라도 이렇게 밥 이렇게 냉동해가지고 안에 반을 갈라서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
음.
라면 먹을 때는 반틈만 필요하니까.
음.
그리고 너네가 잘 안 먹으니까 이게 파로밥.
그리고 아, 이것도 밥인데 이 용기가 나는 밥 넣으니까 제일 좋던데. 실리콘 바로 그냥 냉동. 근데 이 용기가 은근 이거 한 개 얼마인 줄 알아?
몰라.
이거 한 개씩 사면 이거 한 개 2만 원이야. 근데 이 2만 원짜리를 몇 개 살 수는 너무 아깝잖아. 밥 한번 얼리겠다고. 그래가지고 이것도 내가 좋아 보여서 사긴 샀는데 이게 세트로 사기는 샀는데 작은 게 두 개밖에 밥 넣을 만한 용기가 되게 많진 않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일단은. 야, 너 그거 들어봤어? 새우젓이 은근히 빨리 상하는 거. 새우젓을 <clears throat> 냉동실에 넣어야 된대. 젓갈이라서 잘 안 상할 것 같잖아. 별도 표기 막 있고 해서. 근데 새우젓이 은근히 빨리 상한대. 나 그거 듣고 내가 유레카야. 응. 그다음에 뭐 치즈, 코코 치즈 많이 사면 양이 많으니까 좀 요렇게 덜어놓고. 뭐 그다음에 고춧가루 뭐 이런 거. 그냥 별거 없다. 고춧가루 이런 거. 뭐 그냥 재료식 먹는 재료가 요리할 때 필요한 재료 같은 거 이렇게 따로 넣어놓고, 여기는 이제 꽉꽉 뭐 여기 치즈도 큰 거 사니까 맨날 이래 많아가지고 <laughs> 치즈 뭐 또띠아, 빵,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거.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우리 요리할 때 마늘 같은 거, 새우도 있고 뭐 모든 새우도 이제 먹다가 사러 가야 될 때 되니까 떨어져갖고 조그만 통에 다시 넣어놨고, 그다음에 모든 해물 뭐 명란, 어묵, 조미, 오징어 다 이런 거는 다 기본 모짜렐라. 그다음에 뭐 이런 기본 집에 다들 있는 거잖아. 하바티 치즈 맛있네. 요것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데 이 회사 저 회사 돼가지고 이렇게 됐다. 응. 요거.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마늘하고 이거는 내가 저기 냉동 용기에 못 넣었어. 치즈 또 있어. 이만큼 있어. 대박 치즈지. <laughs> 이거 뭐 어차피 금방 먹기 시작하면.
마늘하고 밑에 뭐야?
마늘하고 베이컨. 베이컨도 이제 거의 다 먹고 조금 두 줄 남았어. 이제 코코 갈 때가 됐다는 거지. 이렇게 또 떨어지면 내가 불안하거든 이제. 이렇게 해서 항상 정리. 유튜브에 우리 구독자분께서 내가 정리 되게 잘하는 줄 아는 것 같아. 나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유튜브 보면 요새 막 밀키트 만들고 막 여기 전부 다 쫙 정리해가지고 찹찹찹찹찹찹 이렇게 하는데 나 그거 절대 못해. 근데 이게 그냥 현실이야 우리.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뭐 먹을 것인가 오빠 생각해보자. 그냥 만두국이랑 도삭면 넣어가지고 대충 끓여 먹자.
그래.
우리 공주 간호한다고 힘이 없다.
그래.
그러면 도삭면이랑 넣어가지고 있는 거 대충 넣고 해먹자.
그래.
콩나물 있는데 콩나물전 하나 할까?
그래.
오케이? 누나 해줄게. 예.